앞에 뒤에 친구들과 인사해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믿음 있는 어린이 손뼉치며 일어나 경배와 찬양을 주님께 드리세. 기쁨 있는 어린이 발 구르며 일어나 경배와 찬양을 주님께 드리세. 내 영으로 찬양, 내 맘으로 찬양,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 드리세. 내 영으로 찬양, 내 맘으로 찬양, 주님의 사랑을 찬양하세.
이제는 자기한테 얘기해. 나도 구원이 필요해.
믿음 있는 어린이 손뼉치며 일어나 경배와 찬양을 주님께 드리세. 기쁨 있는 어린이 발 구르며 일어나 경배와 찬양을 주님께 드리세. 내 영으로 찬양, 내 맘으로 찬양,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 드리세. 내 영으로 찬양, 내 맘으로 찬양, 주님의 사랑을 찬양하세. 가진 것이 많아도 행복하지 가진 것이 없어도 행복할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근데 가서 이제 과장님이 너 신으로 섬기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갖고 신학교 처음 들어왔고 처음 들어왔고 시월에도 아버지 목사님이 시험에 있어서 성을 조용한 거예요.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그래서 오, 알겠다고. 열정도 있고 뭐 하고 싶은 뭐든지 하고 싶으니까 그죠. 근데 그때 마침 저 애들한테 제가 이제 신학교를 다니자마자 들어왔는데 저는 그냥 아버지처럼 그런 목사 이게 단 줄 알았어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근데 이게 사역의 방향, 방향성이 너무 다양하고 그다음에 그러면 목사가 목사보다 어떤 목사가 돼야 되는 꿈이 그래서 그냥 우리 고등학교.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함께하는 시간이 내겐 가장 큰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고 시편 일 편 이 절은 말씀하고 있어요. 다 같이 아멘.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할렐루야.
하나님 함께하는 시간이 내겐 가장 큰 행복이지요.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할 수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라면. 하나님과 함께라면.